여기 녹취록이 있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다.
응.
나는 이해가 안 가네. 직접 수사를 안 했어.
응?
왜냐하면 그도 그 동네도 안 가봤고 둘이 관계가 그런 거 아닌가 하는 걸 저는 확실히 알지도 못하고
형사의 말이네.
응?
그거 나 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얘기하겠어. 검사가 이제 재판 과정에서 나를 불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증인으로 부른 적도 없어 라고 얘기를 했네요.
와, 이거 거짓말 아니야?
헉! 그러니까 없는 얘기네.
거지 없는 얘기네.
그러니까 나는 검사 역할은 여기까지.
그래요, 형.
이거 못하겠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내가 아 이게 검사 역할이 탐난다고 해도 이거는 너무 허술한 것 같아.
아, 이게 정확하게
이거는.
가족들은 부녀가 부적절한 관계를 맺어왔다는 그 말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펄쩍펄쩍 뛰어요. 한번 같이 보시죠.
와, 이게 다 가짜면
아이고야.
이게 무슨 말이야.
얼마나 한 집안을 완전 박살을 낸 건데.
이 방에서 원래 그 막내 따님.
네, 혼자 여기서 자고 있다가 우리가 이제 엄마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계속 여기서 우리 신랑이랑 여기서 자다가 얘 가고 여기서 맨날 같이 잤거든요. 여기서. 근데 아빠하고 오빠가 여기서 좀 잤어요. 좀 계속
그러니까 조카들하고 맨날 같이 여기서
같이 그냥 여기서.
맨날 칠월 달부터 계속 여기서 잤는데 음. 어떻게 지금 아빠하고 그렇게 부적절한 관계가 됐는지도 그런 것도 이해가 안 가고 지금 저도 음. 그런 식으로 자기들이 소설서처럼 써버리고 이게 말이 안 되고 저희들도 지금.
그러니까 사실 가족들도 이게 공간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이 부녀는 법정에서 살인은커녕 성관계 여부도 일관되게 부인했어요.
음.
게다가 백 씨가 막걸리를 사러 갔다는 칠월 이일,
네.
음.
저기 칠월 이일 있죠.
네네.
그쵸.
막걸리 세 병 구입.
전날.
새벽에.
음. 시장 가는 길 도로에 씨씨티비가 열여섯 대나 설치돼 있거든.
음.
근데 그날 백 씨가 아내와 국밥집에 갔다면 백 씨의 차가 찍혔어야 하잖아.
음.
네.
음.
씨씨티비에. 수사 초기 경찰이 근처 씨씨티비는 이미 다 뒤져본 상태였거든. 분석한 사진만 천 장 이상이에요. 그래서 씨씨티비 내놓으라고 했더니 K 검사가 화질을 복원하는 중이다. 사진이 너무 많, 많아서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는 거야. 기다려라. 차일피일 미루더니 이심 재판이 거의 끝날 무렵에 이런 주장을 합니다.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씨씨티비는 뇌우 때문에 고장이 났다.
뭐 때문에?
번개 맞았어요?
뇌우.
뇌우 번개? 번개?
번개가.
그러면 일 심 때도 그 얘기를 했었어야지.
근데 일심, 일심 때는 화질이 안 좋다, 사진이 너무 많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갑자기 씨씨티비가
그거를 왜 이렇게 늦게 알아? 경찰들이 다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당연히 얘기가 됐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지금 열여섯 대잖아요. 씨씨티비가.
네.
씨씨티비 자료는
모조리 뇌우에 맞아서 그날 다 다운이 되어야만 가능한 일인데 이건 말도 안 되죠.
아니 뭐야.